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김광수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송하진 지사님과 김승환 교육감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군산 삼선거구 출신 최인정 의원입니다. 이제 며칠 후면 모든 국민을 아프게 했던 세월호의 일주기가 다가옵니다. 어른임이 창피하고 미안하고 눈물짓게 합니다. 어른들의 잘못된 관행이 모여서 꽃 같은 아이들을 침몰시킨 세월호이기에 정책을 만드는 사람으로서 반성을 거듭하게 합니다. 수많은 반성을 하고 뉘우쳐도 미리 대비하는 것만큼 소중한 정책이 어디 있을까요? 송파 세 모녀 자살 사건처럼 사회적 약자가 복지정책에서 소외받는 것만큼 커다란 상처는 없을 겁니다. 작금의 누리과정 예산 사태와 관련해서도 예산을 책정하지 않아 사회적 약자가 자녀를 앞에 두고 한숨과 시름에 빠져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도록 교육감님께 읍소하기 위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머리를 짧게 자르고 오 분 발언대에 섰습니다. 교육감께서는 그간 누리과정 예산 편성에 대한 책임이 국가에 있음을 강조했고 본 의원도 동의합니다. 그러함에도 국가와의 싸움은 뒤로하고 우선적으로 도민을 위해 누리과정 예산을 편성해야 하는 당위성을 설명하려 합니다. 첫째, 교육감께서 말씀하시는 법과 시행령이 충돌하고 있어 법 체계의 근간이 흔들리고 있다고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지방교육재정교부금법 일 조에 명시하고 있는 교육기관에 유아교육법 시행령상 유치원과 어린이집 모두 해당되므로 보육료를 지원해도 교육감 주장처럼 법률을 위반으로 볼 수 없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또한 영유아보육법 제일 조 목적에 보면 영유아의 심신을 보호하고 건전하게 교육하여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육성함이라고 돼 있듯이 영유아 보육은 교육과도 관계있음을 분명히 규정하고 있습니다. 둘째, 법리 논쟁으로 어린이집 예산 편성을 거부한 교육감은 사실 지난 삼 년간 누리과정 어린이집 예산을 편성했다는 사실은 어떻게 설명하실 수 있겠습니까? 부담해야 할 예산이 늘었다고 법률과 충동, 충돌하는 법령을 이유로 누리과정 예산 편성을 거부하는 것은 지난 삼 년간의 교육감 입장과 모순이 되는 상황입니다. 셋째, 지방교육재정교부금이 전년도에 비해 감소하여 누리과정 예산 편성의 어려움을 말씀하시지만 교육감, 교육부가 발표한 중기 재정투자 계획상으로 이천십오 년도만 감소하고 이천십육 년도부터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시도교육청은 대부분 법령상 정부의 주장에 모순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무상보육이라는 대의를 지키기 위해 지방채 발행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유독 우리 전북만 이런 방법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어린이집 학부모와 어린이집 종사자들이 겪을 고통을 외면하는 참으로 냉정한 교육감이 되고 있습니다.
넷째, 교육감께서 누리과정 예산 편성으로, 편성으로 법을 위반할 수 없다고 주장하시지만 이미 교원 명예퇴직 등의 명분으로 쓸 수 없는 지방채 천구백오십칠억을 발행했습니다. 이는 분명히 법을 위반하는 것입니다. 또한 교육감 자신이 도교육청 예산 규정에 예비비를 인건비로 쓸 수 없다고 하시고도 이천십사 년도 스포츠 강사 인건비를 예비비로 지출하였습니다. 법률을 어긴 명예퇴직 수당과 내부 예산 규정을 어긴 예비비 지출이 누리과정 예산 책정과 왜, 어떻게, 무엇이 달라야 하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섯째, 영유아보육법 삼십사 조 삼 항에 보면 무상보육 실시에 드는 비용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부담하거나 보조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국가가 부담할 예산 금액은 이백육십삼억 원, 도교육청이 부담해야 할 금액은 오백오십사억 원으로서 사실상 이천십사 년도에 부담했던 누리과정 예산보다 줄었음을 확인하고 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학교 급식에 관한 법 제구 조 급식에 관한 경비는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전부 또는 일부를 지원할 수 있다고 규정함에도 무상급식은 국비를 지원받지도 않고 도교육청과 지자체 예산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무상보육과는 법적 기준의 형평성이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어린이집 관련 예산이, 예산의 집행기관인 도청과 도교육청이 함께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해야 할 때인 것입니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할 것 없이 전북의 학부모들은 교육감님을 믿고 의지하는 전라북도의 도민입니다. 무엇보다도 아이들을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교육감님, 힘없는 도민들의 정부의 힘겨루기 싸움에서 더 이상 상처받는 일이 없도록 헤아려 주시기 바랍니다. 보육대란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전라북도 교육청이 전향적인 자세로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을 편성할 것을 거듭 촉구하는 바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